이상민 선수는 최악의 해명.
사실 이게 해명이 좆되게 만드는 거예요.
아.
차라리 닥치고 있으면 되는데 해명을 이렇게 그지같이 합니다.
그렇지.
이상민 집에 거액의 돈다발 품위유지 비상금 수백만 원 수준이라고.
에르메스 백에 들어있는 돈다발을 두고 품위 유지용 비상금이 윤석열 정권 그 이제 돼지 강점기를 우리가 이 년 반을 겪어봤지만 정무적 판단이라는 걸 못하는 인간들이잖아요. 아까 오창석 사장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차라리 닥치고 있는 게 나아. 예전에 이제 임종헌이라고 있어요.
예예, 그 법원행정처장 사실상 달리기 선수예요.
법원행정처장. 아. <laughs>
<laughs>
하는 게 있습니다. 지금 상고법원 하창우 전 대한변협 회장님. 아, 잠깐만. 지금 입장이 어떠세요? 그 문건 말씀해주세요. 왜 도망가시는 거죠?
러너.
그게 낫습니다. 차라리 기자가 쫓아오지 못할 속도로 뛰어가라.
아.
그게 낫지. 거기다 대고 품위 유지 비상금 이딴 소리 하면 기자들도 빡쳐서 더 열심히 취재합니다.
네. 네. 아, 이게 사실 그때 찾아보면 진짜 열심히 뛰거든요.
네. 네.
그 뛰는 거 우리 시간이 지나면 까먹어요.
네.
근데 멘트는 남아요. 헤드라인으로 계속 박제된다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차라리 뛰어서 아 건강하시구나. 그걸로 평가받는 게 나.